육백십팔 년 중원에선 수나라가 멸망하고 당나라가 건국되고 고구려에선 영양왕이 사망하고 영류왕이 즉위한다. 초기 고구려와 당은 사신을 보내 우호 관계를 다지고 여수전쟁 당시 포로들을 교환하면서 표면적인 평화관계가 유지된다. 육백이십육 년 이연의 둘째 아들 이세민이 현무문에서 형제들을 죽이고 황태자가 되며 얼마 후 양위를 강요해 당나라 이대 황제 태종에 즉위하게 된다. 육백이십육 년 이쯤 백제와 신라는 당에 사신을 보내 고구려 견제를 요청하고 당나라는 고구려에 압력을 가하여 삼국이 화해를 하게 한다. 이후 당나라는 내치를 다지고 동돌궐을 공격해 힐리가한을 생포하자 영류왕은 이를 축하하고 봉역도를 바치며 당나라와 평화관계를 유지하려 했다. 하지만 당나라는 토번과 싸워 승리하고 서돌궐 등 서역 소국들을 제압하고 고창국을 멸망시켜 세력을 크게 넓히고 있었고 고구려에도 압력을 가했다. 수나라와의 승리기념탑인 경관을 허물게 하고 고구려의 지형을 정탐했다. 영류왕도 한편으로는 태자 환권을 보내 우호관계를 유지하였고 다른 한편으로는 부여성에서 비사성에 이르는 천리장성을 쌓아 나름 방비도 하였지만 국내적으론 대당 정책에 불만이 생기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동부대인 가문의 연개소문은 영류왕의 이러한 행보에 항상 불만이었고 잦은 의견 충돌로 인해 그를 제거하고자 천리장성 축성 책임자로 보내게 된다. 그는 이런 정보를 미리 알고 요동으로 떠나기 전 대대적인 군사사열식을 개최하여 여러 귀족들을 초대해 기습적으로 자신의 반대파를 모두 처단했다. 그 길로 바로 궁으로 달려가 이십칠 대 영류왕을 시해하고 정권을 잡았으며 그의 조카를 왕으로 옹립해 이십팔 대 보장왕에 즉위시키고 자신은 막리지에 오른다. 연개소문의 정변 이후 대당온건 노선에서 대당강경 노선으로 전환되며 삼국의 관계 더 나아가 동아시아 정세가 급변하기 시작한다. 그해 육백사십이 년 백제 의자왕은 윤충 장군을 보내 대야성을 공격해 함락시켰고 위기를 느낀 신라의 김춘추는 이를 타개하고자 고구려에 찾아온다. 하지만 백제와 동맹을 맺은 고구려는 무리한 요구에 협상이 되질 않았고 오히려 감옥에 가두자 선도해에게 뇌물과 거짓말 등으로 풀려나 달아난다. 김춘추의 협상 실패로 이를 타개하고자 선덕여왕은 당나라에도 사신을 보내 구원병을 요청했고 당나라는 신라를 고구려 배후 공격에 활용하기로 한다.
육백사십삼 년 고구려는 당나라에 사신을 보내 도교를 받아들였고 당나라도 고구려에 사신을 보내나 신라와의 관계를 개입하면서 갈등이 더욱 커져만 갔다. 육백사십사 년 연개소문은 당의 사신과 함께 백금을 보냈으나 당태종은 뇌물이라 하여 받지 않았고 사신들을 왕을 죽인 막리지를 섬긴 죄인이라 처벌하였다. 이에 연개소문도 당태종이 보낸 사신 장엄을 협박하고 굴에 가둬버리자 진노한 당태종은 그동안 실행하지 못했던 고구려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육백사십오 년 당태종의 침략이 시작되었다. 병력은 알 수 없으나 작게는 삼십만, 많게는 백만으로 추정되며 신라, 거란 등 주변국들에게 참전을 강요했다. 장량을 평양도 행군 대총관에 임명하여 평양으로 향하게 했고 이세적을 요동도 행군 대총관에 임명해 요동으로 진군하게 한 후 본인도 요동으로 향했다. 수나라와는 달리 요동도 행군은 요하방어선을 쉽게 돌파하고 이세적은 현도성을 공격해 함락시켰고 부총관 이도종은 신성을 공격했다. 신성 공략이 여의치 않자 대치할 군사만 남겨두고 방향을 틀어 계모성을 공격해 함락시켜 근거지로 일부 군사를 남겨두고 요동성으로 진군했다. 이세적 당군의 속전 공격에 요동성은 잘 버티고 있었으나 당태종의 본대 합류와 화공작전으로 결국 함락되며 군량 오십만 석이 당군 수중으로 넘어가고 말았다. 엿새를 몰아 당태종은 백암성을 공격하였고 이에 연개소문은 오골성의 군사로 구원병을 보내 당군을 상대로 절투를 벌여 고돌발의 활약으로 계필하력이 부상을 입는 전과를 올렸으나 백암성 성주인 손때음이 당나라의 군세가 거대함을 알고 두려워하다 항복하면서 함락되고 고돌발은 포로가 된다. 이쯤 평양으로 향하기로 했던 평양도행군총관 장검은 비사성을 공격해 함락 시켰고 요하하류로 올라가 이민족과 합류해 건안성을 공격하였다. 요동의 주요성들을 점령한 당군은 평양성으로 향하려 했으나 신성과 건안성은 전투가 계속되고 있었고 오골성과 국내성 등 고구려군의 위협이 있었다. 이에 당군은 요동성으로 물러난 후 안시성으로 향했고 연개소문은 십오만 대군을 편성해 안시성 구원군을 보내 주필산에서 당군과 대치를 하게 된다. 지휘를 맡고 있던 대대로 고정희는 정면 대결을 피하고 지구전을 펼치려 했으나 육살 고혜진과 고연수가 말을 듣지 않고 진군하자 패한 척 달아나는 당군의 유인책에 걸려 포위되자 삼만여 병사와 함께 항복하였으며 당군은 이 기세로 안시성 공격을 시작했고 고구려군도 치열한 수성전에 돌입했다. 안시성은 성주 양만춘을 중심으로 단결하여 당군을 잘 막아냈고 당태종은 오십만 명을 동원해 성벽보다 더 높은 토산을 쌓아 위에서 공격하려 하였다.
토산이 완성되긴 했으나 일부 무너진 틈에 고구려 정예병 수백 명이 몰려와 점령해 버리고 이에 화가 난 당태종은 책임자 부곡예를 참수시킨다. 안시성에서 시간이 지체되면서 어느덧 겨울이 다가오고 보급 문제가 생기고 고구려 원정을 한 틈을 노려 설면타가 본토를 공격하기 이른다. 당이 요동을 공격하는 동안 후방을 공격하기로 한 신라는 고구려의 수곡성을 공격하나 이 틈에 백제가 침략하여 철수하게 돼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았고 결국 당태종은 철군을 하게 된다. 이에 연개소문의 매서운 반격이 시작됐고 다급한 당태종은 요하상류로 가지 못하고 늪지대인 요택으로 퇴각했다. 이백 열이 펼쳐진 늪지대 요택에서 추위와 굶주림에 수많은 병사가 죽었고 당태종도 갖은 고생과 병을 얻고 장안성에 돌아가 육백사십칠 년 병사했다. 제일 차 여당전쟁은 고구려가 승리하였고 연개소문의 권력은 더욱 막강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며 삼국과 동북아시아 정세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